안녕하십니까, 김찬호입니다. 오늘부터 저와 함께 십 회에 걸쳐서 돈과 사람의 관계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직장인들이 상사한테 스트레스를 많이 받죠. 그런 상사한테 무슨 말을 하고 싶으냐라고 조사를 해봤습니다. 여러분이 혹시 직장인이시라면 어떤 말씀을 하고 싶으세요? 어, 여러 가지 답이 나왔는데 그 중에 참 재밌는 것이 이런 답이 있었습니다. 저 복권 당첨되었거든요. 안녕히 계세요. 라는 말이라고 합니다. 어, 워낙 직장일이라는 게 힘들고 재미나 보람이 아니라 오로지 돈벌이를 위해서 할 수밖에 없는 일이다 보니까 거기에서 굉장한 굴욕감 같은 것을 느끼는 경우가 많다고 하지요. 실제 여러분도 그렇게 느끼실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거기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 돈만 주어지면, 어, 거기서 내가 해방되리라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그건 어느 사회든지 자본주의라면, 어, 그 시스템 속에 사는 직장인들은 다 그럴 텐데 한국 사람들은 유난히 돈에 대한 집착이 굉장히 강한 것 같습니다. 이런 조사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엠비씨가 갤럽과 함께 한 칠 년의 시차를 두고서, 어, 서베이를 실시한 바가 있습니다. 어, 그 결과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당신에게 정말 행복에 중요한 게 뭐냐고 물었을 때 이천일 년도에는, 어, 건강이 삼십육 퍼센트, 가족이 삼십오 퍼센트, 그리고 돈이 십사 퍼센트. 그러니까 돈이 건강과 가족에 비해서 좀 낮게 나왔습니다. 그러던 것이 이천팔 년으로 들어가니까 건강이 삼십이 퍼센트, 돈이 삼십이 퍼센트, 가족이 이십사 퍼센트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눈에 띄는 큰 변화가 뭡니까? 가족이 굉장히 작은 비중으로 줄어들었고 그만큼 또 돈이 큰 비중으로 늘어난 것이죠. 자, 그것과 비슷한 맥락에서, 어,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또 하나의 흥미로운 조사 결과가 있습니다. 어, 이런 질문입니다. 당신은 돈이 인생 최고의 성공의 증표라고 생각하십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영국 로이터 통신하고 여론조사기관 입소스가 이천구 년 세계 이십삼 개국 이만 사천여 명에게 던진 질문입니다. 이에 대해서 한국인이 무려 육십구 퍼센트가 그렇다라고 대답했습니다. 육십구 퍼센트, 이건 세계 최고입니다. 어, 중국도 한국과 똑같은 그런 비중을 차지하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그 뒤를 좀 찾아본다면 인도, 일본 그런 나라들이 있고요. 뭐 캐나다나 스웨덴, 네덜란드, 그러니까 이른바 우리가 좀, 음, 부러워하는 나라들, 선진국, 꼭 경제적인 면면, 면만이 아니라 삶 그 자체에서 우리가 좀 부러워하는 그런 나라들은 오히려 삼십 퍼센트 안팎인 거죠. 그러니까, 어, 우리가 부유하다고 생각하는 나라들이 돈에 대해서 훨씬 더 많은 비중을 둘 것 같은데 의외로 한국인들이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돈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 사람이 돈 자랑 여기저기 사는 것도 이런 것과 연관지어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돈이 뭘까? 뭐 너무 어려운 문제는 전혀 아닙니다. 우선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죠. 그거에 대한 정의를 내리기 전에 돈의 특징 한 가지를 들자면 돈은 다른 무엇보다도 많은 사람들의 공통의 관심사입니다. 예를 들어서 정치만 하더라도 뭐 실제로 대부분의 사람에게 영향을 받는, 영향을 주는 그런 요소입니다만 관심 안 갖는 사람 많습니다. 나 정치 신경 껐어. 또 뭐 종교, 죽음, 뭐 그런 거 누구나 피할 수 없는 그런 영역이죠. 죽음은 다 고민할 수밖에 없는 거지만 그것도 우리가 매일 고민하지 않습니다. 성, 충동이 일어나면 걷잡을 수 없지만 어, 그거 신경 안 쓰고 사는 때도 참 많습니다. 아예 그런 것과 담쌓고 사는 그런 사람 적지 않습니다. 뭐 스포츠 이런 걸 봐도 엄청난 사람들이 거기에 열광을 하지만 어, 오히려 그걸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다른 것들은 보면 선호도가 많이 갈라진다는 거죠. 그에 비해서 돈은 어떻습니까? 돈은 나 돈 싫어 이런 사람 별로 없습니다. 또 나 돈 신경 안 쓰고 살아 그럴 수 있는 사람 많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돈을 매일 생각하고 살아갑니다. 다 돈을 좋아합니다. 돈이 많으면 많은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우리에게 큰 관심사가 되는 그런 게 돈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돈이 중요한 관심사인데 과연 우리는 그거에 대해서 얼마큼 마음 편하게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어, 돈은 어떻게 보면 너무나 외형적으로 명백한 하나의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전 지구적으로 얽혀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그것은 우리의 가장 프라이버시가 이렇게 중시되는 영역에서 일어나는 일이기도 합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여러분 재산 상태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이 함부로 물어보지 않죠. 또 여러분의 수입을 다른 사람한테 쉽게 공개하지 않습니다.
가족조차 잘 모르는 경우도 많습니다. 뭐 배우자 몰래 딴 주머니 차는 경우도 적지 않지 않습니까? 또 어, 제가 어떤 강의 같은 거 할 때 이런 돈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불쑥 어, 지갑을 다 꺼내 보십시오 라고 하면서 옆에 사람하고 바꿔서 잘 들여다보라고 주문할 때가 있습니다. 그 경우는 서로 잘 아는 사람들일 경우가 대부분인데 굉장히 재밌어 합니다. 왜냐하면 어, 친한 사이라도요, 이것저것 다 알고 지내는 것 같지만 어, 돈 지갑을 서로 열어서 보여준다 이런 일 거의 없습니다. 그렇게 보면 어, 돈은 화장실만큼이나 아주 은밀한 공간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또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봅시다. 누군가가 길거리나 전철에서 또는 카페 같은 데서 어, 돈다발을 꺼내갖고 손으로 세고 있다. 그러면 주변 사람들이 어떻게 볼까요? 굉장히 이상하게 보지 않을까요? 또 우리 스스로도 아주 그걸 불편하게 생각할 겁니다. 어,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음, 돈이 큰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유럽에서 시작한 어, 그런 금융위기가 한국에도 지금 닥쳐올 수 있고요. 어, 분명하게 보다 더 치열한 뭐 쩐의 전쟁이라고 하죠. 그런 것이 막 일어날 것 같습니다. 우리는 점점 더 어, 돈에 시달리며 살아갈 거고 어, 돈에 한이 맺힌 사람들이 늘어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계속 어, 머니게임에 어, 맹목적으로 뛰어들 것인가 하는 어, 성찰을 하지 않으면 어, 계속 악순환의 고리에서 벗어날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인문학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한가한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그거는 뭐 돈 많은 사람들이 어, 여유롭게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 싶지만 사실은 이렇게 돈으로 절박한 사람들한테도 어떤 면에서는 어, 인문학적인 성찰이 어느 정도는 도, 보탬이 됩니다. 왜냐하면 어, 자기한테 이 돈이 왜 이렇게 압박의 원천으로밖에 오지 못하는가, 난 왜 돈에 이렇게 시달리는가 하는 것을 그냥 어쩔 수 없다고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이건 내 안에 뭔가 잘못 갖고 있는 욕망의 코드가 그렇게 될 수도 있고요. 그 욕망이 내 것이 아닌 그런 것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어, 내 삶의 좌표를 어디에다 둘 것인가, 궁극적으로 난 무엇을 어, 향해서 가는가 하는 것을 되짚어보면서 돈으로부터 좀 자유로운 그런 여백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타이완의 어느 서점에 이런 문구가 있는 것을 제가 우연히 직접 보진 않았는데 어느 분의 강의에서 본 일이 있습니다. 이렇게 써 있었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책의 힘으로 부유해질 수 있고 부자는 책의 힘으로 귀해질 수 있다. 자, 어떻습니까? 어, 여러분, 부유함과 귀함, 이것은 같이 가야 되는 건데 우리는 그렇게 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번 인문학적인 성찰을 통해서 어, 그런 가치의 근원을 되묻고 우리 인상, 인생이라는 것을 상품이 아니라 작품으로 어, 살아볼 수 있는 그런 실마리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